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. 원조훈님의 여권을 습득하신 분께서는 3층 12번 출구.
그건 또 뭐야?
무련 집사가 줬어.
우리 집에서 만났어?
아니, 아까 집에서.
집에서. 지난번처럼 들어가서 안으로 쭉 갈지도 모르니까 일찍 들어갑시다.
어디 가지 우리가요?
아, 캄보디아 씨엠립에 가고 있어요. 네, 지금 출발하기 2분 전 정도 남은 것 같은데요.
누굴 만나러 가요?
거기에서 무료 집짓기 일을 하시는 우리 강덕수 목사님을 뵈러 갑니다.
아, 그분을 만나서 뭘 할 건가요?
아, 그분이 그 더운 나라에서 집 없는 사람들을 몇 년째 지금 일을 하고 계신데 현장에 가서 그 생생함을 보고 싶기도 하고요. 그리고 더불어서 캄보디아 관광지에 가서 정말 그 역사가 말해주는 그 안에 담겨져 있는 하나님의 솜씨를 확인하고 올 참입니다.
같이 가는 사람이 있나요?
아, 예.
누?
남편도 가고요. 우리 막내딸도 가고요. 또 김무련 집사님과 또 현수가 갑니다.
같은 시간에 안 하는 거예요.
같은 시간에 안 이렇게.
딸내미가 대학교 2학년 다니다가 대학원.